그게 느껴지지 않아요? 저희 추울까봐 더 힘내라고 더 열등의 응원을 해주는 게 느껴져서 너무 고마워요, 버디.
맞아요. 아, 손 안 시려워요? 에? 괜찮다고요? 아, 감사해요. 이렇게 응원을 열심히 해주시다니.
저희가 더 여러분들의 그 사이사이 그 열기를 더 뜨겁게 달궈드리겠습니다, 여러분. 네, 저희는 이렇게 즐기다 보니까 어느새 마지막이라는 발음 잘하네요.
아이고, 저런 저런.
마지막 곡이 남았어요. 여러분, 강릉에서 이렇게 여러분들과 만날 수 있어서 너무 오늘 좋은 시간이었고, 오늘 이 축제가, 이 행사가 끝나고 조심히 올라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다들 항상 감기 조심하시고, 저희는 마지막으로 어떤 곡이죠?
아, 어떤 곡일까요?
어떤 곡일까요?
아이고,
네, 그 세스트, 그 세스트, 세트를 좋아해요. 세스트.
네. 오늘부터 우리는 마지막으로 들려드리고 저희 인사드리겠습니다.
네, 지금까지 여자친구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
다 같이 신나게 불러주세요.
감사합니다.